자, 조커야. 섞어.
여보, 잘하세요.
걱정하지 마.
<laughs> 당신들이 카드를 함부로 사용한 덕분에 승부가 빨리 나겠어. 자, 그럼 시작할까? 이 세계의 운명을 건 카드놀이를 말이야.
처음엔 내가 뽑겠어.
좋아, 아빠 걸 뽑아.
그러니까 아니다.
아, 좋았어. 아, 왜 이래? 진짜. 당신이 껴서 그렇잖아.
남자가 치사하게 웬 변명이에요? 있다! 약오르죠?
그만둬. 자식 앞에서 창피하지도 않나?
얼쏘, 얼쏘.
짱구 너 지금 누구 편이야?
어머, 고맙다, 꼬마야.
아니요, 별 말씀을 다 하십시오.
됐다! 끝났어요!
좋아, 여보 수고했어.
어머, 미안해서 어쩌지? 나도 끝났는데.
축하해요.
다 꼬마 네 덕분이야.
짱구야, 빨리 뽑아.
어머, 그럼 안 되지, 아저씨.
왜요? 내가 뭘 어땠다고?
조커 뽑았어요.
이 바보. 이렇게 된 이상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먼저 끝내야 돼. 이 녀석이 먼저 끝내면 큰일이야. 어느 쪽이지? 오른쪽? 아니 왼쪽? 아니 역시 오른쪽이야. 아니 역시 왼쪽인가? 아니 잠깐. 내가 오른쪽을 뽑을 것처럼 하다 왼쪽을 뽑을 거라고 생각할걸? 아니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자. 양자택일이야. 1이냐 0이냐, yes냐 no냐, 남자냐 여자냐. 남자냐 여자 중에선 역시 여자를 뽑아야 돼.
이러다 날 새겨서 빨리.
해냈어! 난 길고 외로운 싸움에서 이긴 거야!
여보!
조커가 남았다. 내가 이겼다.